변호사가 사건 결과를 보장하며 수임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되나요? 변호사가 소송 결과나 형사사건의 처분을 보장하며 수임하는 것은 변호사법상 금지 행위로 고객에게 불확실한 결과를 확약하거나 결과 보장 계약을 체결할 경우 징계, 민사책임, 심하면 형사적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수임 과정에서의 계약서, 상담 기록, 수임료 조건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의뢰인에게 사건 결과는 법원 판단이나 수사기관 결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명확히 고지하며 과장 허위 약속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착수금과 성공보수 설정 시 사건의 난이도, 소송 전략, 예상기간 등을 기반으로 합리적 조건을 설계하고 분쟁 발생 시 증거 확보와 대응 전략 마련이 중요하며 전문적 조력 없이 진행하면 민사 분쟁, 징계, 평판 손상 위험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